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에서 트럭이 바다로 추락하는 사고로 노부부 두 명이 심정지 상태로 발견돼 병원에 후송됐습니다. 비슷한 사고가 매년 반복되고 있지만 차량 추락을 막을 수 있는 시설은 부족한 실정입니다. 오늘 첫 소식 권민지 기자입니다.
위판장으로 트럭 한 대가 들어옵니다. 방향을 바꾸더니 갑자기 바다로 돌진합니다. 놀란 사람들이 몰려들어 현장을 살피지만 차량이 육 미터 아래 바닷속으로 들어가 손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이제 어판장에 내리려고 하다가 브레이크 밟는 거를 악셀을 밟아버린 거예요. 차가 날았다니까, 직선으로 나갔다니까.
사고가 발생한 건 오늘 새벽 네 시 반쯤. 신고를 받고 출동한 해경 구조대가 이십여 분 만에 차량에 타고 있던 두 명을 구조했습니다. 이들은 육십, 칠십 대 노부부로 심정지 상태로 구조돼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차가 완전히 잠긴 상태에서 어, 저희가 들어간 상황에서 어, 차가 문이, 문이 잠겨 있어서 유리창을 깬 후에 어, 사람 두 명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구조를 해서.
이들은 전날 조업을 마친 뒤 어획물 위판을 위해 현장에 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크레인을 이용해 사고 차량을 인양해 봤더니 곳곳이 찌그러지고 앞 유리창도 모두 깨져 사고 당시 충격도 상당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해상으로 추락했던 트럭은 사고 다섯 시간 만에 인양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어민들은 이곳이 평소 조업과 위판 등을 이유로 많은 차량이 통행하지만 별다른 안전시설이 없어 사고 위험이 높았다고 말합니다. 현장에는 한 뼘 높이의 주차 블럭 정도만 설치돼 있을 뿐입니다. 어항시설의 추락 방지 등 안전시설을 설치할 법적 근거가 없기 때문입니다. 최근 삼 년간 제주 지역 항포구에서 발생한 차량 추락 사고는 스물세 건. 올해만 벌써 세 건이 발생했고 이 사고로 모두 아홉 명이 숨지는 등 매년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해경은 운전 부주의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차량 블랙박스 등을 국립과학수사연구원으로 보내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할 방침인 가운데 반복되는 사고를 막을 수 있는 근본 대책도 요구됩니다. JIBS 권민지입니다.